인사.
사랑하는 의사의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3권 시작. 3권, 3권, 3권.
Y E S Yes Yes.
Y E S.
이게 난 제일 좋아하는 노래 중.
정말?
응.
Welcome to Yoon's Kids Phonics 2, Book 3.
Book 3.
Liz's Cookie House.
맛있는 쿠키하우스에서 배우는 신나는 단모음 학습.
자, 이번 시간에 배울 글자는 단모음 E예요. 오늘도 우리 함께 열심히 공부해봐요.
단모음 2와 함께할 재미있는 이야기의 주인공은 네 명의 남매가 있는 가족이에요.
이.
형제 자매가 많으면 서로 심심하지 않겠죠? 어, 하지만 엄마는 조금 힘이 드신다고 하네요. 어떤 일이 벌어질지 잠시 후에 읽어보기로 해요.
자, 그럼 단모음 E 학습을 시작해볼까요?
Open your book to pages 2 and 3.
교재 2쪽과 3쪽을 펴세요.
Short A, I, U, O.
Listen and draw!
아빠 물 좀 줘.
우와! 엄마와 아이들이 요리를 하고 있네요. 빵을 만들려나 봐요. 밀가루 반죽은 나도 자신 있는데.
요리하는 장면이 나오니까 리즈가 신이 났군요. 자, 여러분. 아이들이 들고 있는 그릇을 보세요. 앞에서 배운 모음 글자가 하나씩 적혀 있죠? 그리고 식탁 위 접시에는 단모음 소리를 가지고 있는 그림들이 있어요. 그림의 이름에서 어느 단모음 소리가 나는지 잘 듣고 그 단모음 글자가 적힌 그릇을 찾아 선으로 연결하세요.
Number 1, kit.
Kit.
Number 2, lap.
Clap.
Number 3, hat.
Hat.
Number 4, mop.
Mop.
Number 5, bin.
Bin.
Number 6, rub.
Rub.
Number 7, log.
Log.
Number 8, bug.
Bug.
Let's check your answers.
아빠 일로 와봐.
왜?
거의 별 모양이야.
그랬어?
별 모양인데 살짝 잘렸어.
그러네. 멋진데?
Great job!
Great job!
Now turn to pages 4 and 5.
교재 4쪽과 5쪽으로 넘기세요.
Short E.
Airplane 아니야?
Jet.
E, E,
Jet.
jet.
음, jet.
왜 jet인지 알겠다.
제트기니까.
응.
뽀뽀 소리.
자, 초록색 조각. 어, 됐다. 아유, 시끄러워. 내 남매가 떠들고 노느라 정신이 없네요. 엄마가 뭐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아, 저, 어, 야, 그러지 마.
얘들아, 엄마랑 빨래 좀 같이 개자.
슝, 슝, 슝.
탐, 조심해, 넘어질라.
어, 괜찮아요. 슝, 슝. 어우, 엄마가 말씀하시는데 떠들기만 하는 아이들. 엄마가 많이 힘드시겠는데요?
자, 여러분은 교재 맨 뒤 스티커 페이지로 가보세요. 단모음 E 첫 번째 스티커들이 보이죠? 점선을 따라 잘 뜯어내세요.
똥똥또롱또롱똥똥.
이제 다시 4쪽과 5쪽으로 돌아와 그림을 잘 보세요. 1번부터 그림 이름을 잘 듣고 그림 옆에 동그라미 안에 모음 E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Number one, jet.
제트기,
Jet. Number two, red.
빨간색,
Red. Number three, egg.
알, 달걀.
Egg.
Number four, leg.
다리, leg.
Number five, net.
잠자리채, 그물, net.
어디서 많이 먹은 것 같은데.
Number six, pen.
펜.
Pen.
모두 모음 이 스티커를 예쁘게 붙였죠?
Great!
그림들의 이름이 가지고 있는 공통점을 발견했나요?
E, E, jet. E, E, jet.
네, 모두 단어 가운데에서
에, 에, 젯. 왜 그래?
E.
이렇게 소리가 났죠?
이 빵이 맛이 없어.
아, 속에 있는 빵?
단모음 이의
응.
아빠 한번 먹어보자.
소리예요. 잘 기억해 두세요.
아니, 빵이 좀 맛이 없어.
쓰는
아빠가 다 먹어. 소세지 빼고.
단모음 이의 소리가 나는 그림들이에요.
아, 진짜 별로네.
이렇게.
Listen and repeat.
겉에 빵은 맛있는데,
그림 이름을 잘 듣고 하나씩 따라 말해보세요.
응. 그거 어떡해.
음, 그냥 뜯어줄게.
Egg,
어떡해.
아빠 뜯어줄게.
Egg. Egg.
jet,
Cat. Cat.
leg,
Leg. Leg.
net,
음.
Net. Net.
pen,
소세지 맛있어?
Pen. Pen.
red.
Red. Red. 응.
Good job!
아니.
Egg, jet, leg,
Leg,
net,
net,
pen,
pen,
red.
잠깐만.
red.
좀 다시.
왜?
잘 봐.
음.
Egg,
어.
cat,
음.
오! 순서?
Leg 맞는데? 음. Net, pen, red. 어.
이제 모음 e가 자음과 자음 사이에 오면 이렇게 단모음 e로 소리 난다는 것 모두 알겠죠?
E,
그리고 또 한 가지 달걀을 나타내는
알겠죠?
egg.
이 단어에서처럼 모음 e가 단어 맨 앞에 올 때도 단모음 e로 소리 난다는 것 함께 알아두세요.
음. 된 것처럼 자음과 자음 사이에 있는 이가 모이면 단모음가 나요. 저런 모음이 이 단어 맨 앞에 올 때도 단모음으로 소리가 나요. 다음, 다음.
자음과 자음 사이, 자음 J와 자음 T 사이에 모음 E가 오면 음.
잠깐만, 잘 봐. 여기 이렇게 반 나눴지? 여기야. 여기 다 빼고.
Now turn to page six.
이제 6쪽으로 넘기세요.
Listen and circle.
그림의 이름을 잘 듣고 단어 가운데에서
6쪽이래.
E.
이렇게 단모음 e의 소리가 나면 동그라미 하세요. 시작해볼까요?
Number one, red.
응, 꺼내지.
Red. Number two, net.
<laughs> 너 그림을 외우고 다 동그라미 하는 거야?
Number three, pot.
왜?
얘는 뭔데?
Pot. Number four,
펜!
Pot.
pen. Pen.
펜은 여기 있잖아, pen.
Number five, leg.
Pen.
내가 말한 건 펜이 아니라 펜!
Leg. Number six,
Pen.
프라이팬!
jet.
아, 근데 얘는 프라이팬 아니고 솥인데, 솥.
Jet.
가마솥!
Let's check your answers.
솥은 영어로 pot.
팥 맛있겠다!
P-O-T. Pot. 너 pot 싫어하잖아.
어, 나 팥 싫어해.
<laughs> 뭘 맛있어.
으파!
완료.
Good.
Good!
계란 줘.
정답, 이거. 여기서 펜이 나왔네.
음, 그게 pen이지.
Now look at page 7.
Pen.
이제 7쪽을 보세요.
Listen and write.
자, 이번에는 그림의 이름을 잘 듣고 단모음 E의 소리가 나는 단어에 모음 E를 써넣으세요.
빰빰빰빰빰빰빰. 바글바글바글바글. 와카치기 막게 마!
Number 1. Pen.
깜짝!
Pen.
뭐라고? 음, 더러워. 아, 음, 엥? 맛있다.
조금 찍어 먹어.
Number 2. Red.
Red.
뭐야, 왜 쓰다 말어?
왜?
PEN 쓰는 거 아니야?
뭐?
모음만 쓰는 거야?
음, 난 몰라. 난 몰라서 이렇게 썼는데.
뭐 쓰는 거야? 너 뭐 하고 있어? 숫자 9는 왜 써?
그게 아니네.
그 단어 쓰는 거 아니야? 야,
왜?
P, E, N, R, E, D 이거 쓰는 거지.
이거 쓰는 거였어. 지우개.
여기도 없는데?
여기 있잖아.
아빠는 안 보여.
내가 스물, 스물.
아, 이건까지는 그거 이렇게 점선으로 다 나와 있었나?
응.
재현아, 이자 너 거꾸로 썼어.
일,
음, 9가 되는 거야.
그래?
그렇게 쓰면 9고 옆에도 나와 있잖아, 2.
이?
이것도 2잖아, 2.
아!
어.
<laughs> 지워져.
반대로 그리는구나.
뭐야?
Number 3. Net. Net.
재현아, 아빠처럼 해봐.
응?
이렇게 쓰는 거야. 어, 그렇지. 잘 쓰네.
Number 4. Egg.
Egg.
Egg. Number Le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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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umber six. Bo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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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check your answers.
그건 뭐야? 이건?
재훈아, 이때까지는 글자가 하나씩 있었는데 이제는 단어 다 쓰는 건 어? 어? 모음을 쓰라 그런 거야? 미안해. 아빠가 몰랐어.
Great! Now turn to page 8.
아, 대충 하는 줄 알았더니 잘 듣고 잘하네.
8쪽으로 넘기세요.
E T.
E T. Listen and stick.
이제 이렇게 쓰는 거라고!
알았어.
날씨가 좋아 집 밖에서 노는 아이들. 엄마는 개를 목욕시키고 싶어 하시는데 과연 누가 도와줄까요?
자, 데니, 목욕할 땐 얌전히 있어야지. 아우, 참. 아우, 힘들어.
어, 엄마, 제가 도와드릴게요. 데니, 이제 물로 깨끗이 씻자.
고맙다, 젠.
또라또라또또또라.
엄마를 도와드리는 건 큰딸 제니예요. 역시 큰언니답게 의젓하죠?
자, 여러분은 조금 전에 뜯어냈던 스티커판에서 모음 E와 자음 T가 써있는 스티커를 찾아보세요. 모두 찾았나요? 그럼 이제부터 그림의 이름을 잘 듣고 그림 옆에 네모 안에 이 스티커를 붙여보세요.
Number one, jet.
제트기, jet.
Number two, net.
잠자리채 그물,
Net. Number three, wet.
젖은, wet.
모두 E, T 스티커를 붙이니까 단어가 완성됐죠?
Great!
자, 이 단어들의 공통점은 뭘까요?
Et, et, jet.
Et, et, jet. 모두 단모음 e와 자음 t의 소리로 끝나는 단어들이었어요.
Jet, net, wet.
이제 아래 활동으로 가볼까요?
Listen and say.
Listen and repeat.
그림의 이름을 잘 듣고 따라 말해보세요.
Jet.
Jet. Jet.
Net.
Net. Net.
Wet.
Wet. Wet.
Nice work. Jet. Wet. Net. Now look at page 9.
아빠,
이제 9쪽을 보세요.
응?
마지막 페이지는 다 했어.
오,
이건, 이건 좀 알거든.
잘하는데.
그림의 이름을 잘 듣고 이렇게 단모음 e와 자음 t의 소리로 끝나면 e와 t를 써넣어 단어를 완성하세요.
Et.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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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디가, 재훈아?
Number 1. Net.
아, 그거 다 한 거야?
Number 2.
기다리는 거야?
Dot.
응.
Dot.
오케이를 눌러야 돼.
게임 완료!
Number 3. Fox. Fox.
아이, 박스는 여우, 박스는 여우지.
Number 4. Jet. Jet. Number 5. Wet.
Wet.
외투.
Let's check your answers.
어느 그림에 E와 T를 써넣어야 하는지 잘 들어보세요.
Number one, net. Number four, jet. Number five, wet.
Great! 자, 단모음 이의 소리가 어떻게 들리는지 모두 잘 알았죠? 오늘 배운 단어들은 혼자 있을 때도 큰 소리로 읽어보세요.
어.
시끌벅적 네 남매의 이야기는 내일 계속해서 들려드릴게요.
확인. 어. 너희들 어떤
Egg,
egg,
뚱뚜릉 뚜릉 뚜릉
egg,
뚱뚱 뚜루루루
leg,
red,
뚜뚜뚜뚜두
red,
jet,
Jack duper duper, Jack duper duper, dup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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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per
뚜빠뚜 보이는 데서 해, 보이는 데서
Net.
duper,
Net.
net 둠둠바, net 둠둠. 엔 계속 놓쳐.
잘렸나?
Wet.
What duper 바, What duper. 계속 잘려.
음.
Oh yeah. 사랑하는 우리 사이 감사합니다.
끝.